BIBLE 설레는 마음으로 호! BIBLE 성경 속으로 시작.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드 알고 싶은 지혜로 가득해 가장 귀한 보물을 찾아 떠나요.
설레는 마음으로 호! 성경 속으로 시작.
예수님과 함께 기쁨 가득 주의 자녀답게 믿음이 자라. 자 이제 문을 엽니다. 바이블랜드.
8, 7, 6, 5, 4, 3, 2, 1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랄랄랄랄랄랄랄라 온 세상 지으신 주 찬양. 랄랄랄랄랄랄랄라 우리를 만드신 주 찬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세상 만드셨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네. 말씀으로 새롭게 하네.
히즈쇼 말씀송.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후서 3장 15절 하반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후서 3장 15절 하반절. 히즈쇼 말씀송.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후서 3장 15절 하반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후서 3장 15절 하바절.
친구들 안녕! 예준 전도사님이에요. 짠! 오늘 성경 말씀을 배워보기 전에 우리 성경 말씀을 한번 읽어볼 텐데, 우리가 오늘 읽어볼 말씀이 아까 같이 신나게 불렀던 찬양의 가사가 바로 오늘의 성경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아까 불렀던 그 찬양 한 번만 더 신나게 따라내서 읽어보고 찬양해보고 같이 성경 말씀 배워볼게요. 고고고!
히즈쇼 말씀송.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후서 3장 15절 하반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후서 3장 15절 하반절.
친구들, 말씀이 너무 신나고 재밌죠? 이제 우리 더 신나고 더 즐거운 애니메이션 영상으로 우리 함께 만나볼 텐데, 우리가 이제 올해 같이 떠나게 될 짜잔! 바이블랜드예요. 우리 이 바이블랜드에 같이 떠나게 될 텐데, 그 바이블랜드에 같이 떠나게 될 친구들을 소개하고 그 바이블랜드에서 어떤 이야기를 만날지, 누구를 만날지 한번 기대하면서 우리 같이 영상 보러 갈게요. 고고고!
거야.
어우, 촌스러워. 이거 너무 지루하잖아.
쟨 프린스 킴이야. 준식아 안녕.
프린스라고!
자기 얼굴이 최고인 친구이지.
성경도 나처럼 이쁘면 안 되나?
그런데 성경은 한 권인데 또 한 권이 아니래. 무슨 소리지?
내가 알려줄게. 성경은 한 권이 아니라 구약 39권, 신약 27권으로 이루어진 책 모음집이야.
아, 그래서 두껍구나.
역시 컴퓨터는 위대해.
<laughs>
구약은 크게 모세가 기록한 모세오경, 시와 노래가 기록된 시가서, 이스라엘의 역사가 쓰여진 역사서, 선지자들의 예언이 담긴 예언서가 있고,
엄청 많네.
신약은 예수님의 생애를 기록한 사복음서, 예수님의 승천 이후에 제자들이 한 일을 기록한 사도행전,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자!
사도들이 교회와 성도들에게 편지로 쓴 서신서, 그리고 사도 요한이 기록한 예언서인 요한계시록이 있어.
내가 오기 전에 기록된 책은 구약이고 내가 온 이후의 책은 신약이란다.
성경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지식이 가득해.
이제부터 성경 여행 출발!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이제부터 바이블랜드라는 공과 교재로 아버지 하나님 성경을 배우려고 합니다. 우리 바이블랜드 처음 마을을 가게 될 텐데 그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이 성경에 숨겨두신 진짜 보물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앞선 영상 정말 재밌게 잘 봤죠? 이제 오늘 말씀 시간이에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성경은 무엇일까요? 예요. 헉! 짜잔! 여기는 바이블랜드예요. 우리는 오늘부터 하나님 나라 바이블랜드를 두루두루 다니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 마을에 숨겨진 지혜의 보물들을 하나씩 얻게 될 거예요. 오늘은 어떤 마을에 어떤 보물이 숨겨져 있을까요? 우리가 오늘부터 3개월 동안 여행할 마을은 짜잔! 처음 마을이에요. 선생님이 짜잔 하면 친구들이 처음 마을 하고 외치는 거예요. 알겠죠? 짜잔! 잘했어요. 우리 처음 마을에 오신 우리 친구들을 환영해요. 지금부터 우리는 우리가 예배하는 곳이 처음 마을이라고 상상해봐요. 여기 앞에 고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뒤에 무지개도 있고요. 저 뒤에 보면 기린도 보이네요. 우린 이제 예쁜 풀과 나무들, 다양한 동물들 사이에서 예배드린다고 함께 생각해봐요. 어? 그런데 이곳에 숫자 1이 있네요. 어? 고래가 말을 해요. 성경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성경은 무엇일까요? 어? 성경? 성경은 성경인데 우리는 오늘 성경이 무엇일지에 대해서 함께 바이블랜드로 출발해 볼게요. 출발! 오늘의 본문 말씀 전도사님이 다시 읽어볼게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시다 하셨어요. 우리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어져 있고 구약은 39권, 신약은 27권으로 모두 66권으로 되어 있어요. 이 66권을 한 권으로 모아서 하나의 책으로 만든 것이 바로 성경책이에요. 우와, 정말 놀랍죠? 이렇게 많은 책이 들어있는지를 알고 계셨나요? 그럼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무엇을 말씀해 주셨을까요? 성경의 내용은 무엇일까요? 힌트는 바로 그림에 있는 하트예요. 바로 성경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고 있어요. 세상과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꼭 닮은 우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신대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원하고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신대요. 때로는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과 멀어지기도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신대요. 결국 자기 생명도 아끼지 않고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이야기가 쫙 펼쳐져 있어요. 그리고 성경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새끼손가락 걸고 하는 약속을 담고 있어요. 그럼 어떤 약속일까요? 바로 구원의 약속이에요. 내가 언제나 널 지켜줄 거야. 널 도와줄 거야. 내가 널 구해줄 거야. 이렇게 구약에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실 예수님에 대한 약속이 담겨 있고, 신약에서는 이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어. 예수님은 영원히 너와 함께 하실 거야. 라는 구원의 약속이 담겨 있어요. 그럼 다음 이거는 어떤 그림일까요? 맞아요. 가르치는 그림이에요. 성경은 우리를 향한 가르침을 담고 있어요. 우리가 바른 길, 옳은 길을 갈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옳은 것과 잘못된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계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생각, 믿음의 말, 믿음의 행동이 무엇인지 다 쓰여 있어요. 반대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나쁜 생각, 나쁜 말, 나쁜 행동이 무엇인지도 다 쓰여 있어요. 이처럼 성경은 너무 귀한 가르침을 담고 있는 책이에요.
친구들 이제 복습해 볼까요? 성경은 누구의 말씀이죠? 맞아요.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책이에요. 그 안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었죠? 첫째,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둘째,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 바로 구원의 약속이죠. 셋째, 우리를 옳은 길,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모든 가르침들이 담겨 있어요. 우리는 이렇게 귀하고 소중한 책 성경을 늘 사랑해야겠죠? 헉! 보물을 발견했어요. 성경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니 지혜의 보물 하나 얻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공과 시간에 이 보물 스티커를 하나씩 붙이게 될 거예요. 다음 주에는 어떤 보물을 얻게 될까요? 두근두근 정말 기대되지 않아요? 빨리 다음 주가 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음 주를 기다리며 6일 동안 친구들 무엇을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의 사랑과 약속과 교훈이 담긴 이 성경책을 부모님과 함께 읽도록 해요. 한 줄도 좋고 한 장도 좋고 조금이라도 좋으니까 우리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한 주간 믿음이 훌쩍 자라기를 축복합니다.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오늘 친구들이 바이블랜드에서 성경에 대해 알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이 성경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광고 시간이에요. 우리 오늘 또 신나고 재밌게 같이 말씀 배웠죠? 우리 다음 주에는 더 신나고 더 재밌게 같이 말씀 배워요. 알겠죠? 그리고 우리 친구들 예배한 모습 꼭 사진 찍어서 우리 부모님을 통해서 선생님들한테 전해주시면 우리 다음 주에는 꼭 친구들 사진 여기 보여줄게요. 저번 주에 사진 보내준 하은이, 하진이 정말 고마워요. 우리 전도사님과 선생님들도 하은이, 하진이랑 같이 예배드릴 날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정말 고마워요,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